무쌍오로치Z 마왕재림 전국 14장 호로관의 전투입니다. 오다 노부나가와 합류하라. 적의 노도의 진군을 저지하고 원군을 부른다.
孫呉との命 はあった。
손호와의 동맹이 성립되었다.
左近 は間髪入れず次なる画竜転生でい う竜の目であり、 同盟の要となる男、織田信長。
사코는 즉시 다음 수를 두었다. 화룡정점에서 일컫는 용의 눈이자 동맹의 핵심이 될 남자 오다 노부나가.
左 近その 信長を説き 動かすべく、官兵と共にこの動きを見た左近の行動に焦りを感じ、落ち着くよう。
사코는 그 노부나가를 설득하기 위해 관평과 함께 출진할 채비를 했다. 이것을 본 복희는 사콘의 행동에서 초조함을 느끼고는 마음을 진정시키도록 충고한다. 하지만 걱정스러운 눈길을 복희를 돌아보는 사콘의 표정에는 초조함 외에도 확신 같은 것이 감돌고 있었다.
だが、心配す る復帰に振り 返る左近の顔に、焦り のほかに確信のよう。
さて、信長さんは協力してくれますかね。
大丈夫ですよ、左近殿。信長様もきっと分かってくださいます。
最後に一番口説きにくいお方を残しちまった気がしますがね。
ん？左近殿、前方の虎牢関をご覧ください。あれは清盛と董卓。
敵さんもやりますね。俺たちと信長公との合流を阻むつもりだ。
遮る者は砕くのみよ。太子主義の戦見せつけてやろう。
이야, 촉나라의 공기에 관평이 나오니까 여기에 질 수 없다는 듯 태사자가 또 여기에 이렇게 등장을.
威勢のいい言葉だ。勇気づけられますよ。それじ ゃ俺も働くとしますかね。
관평 같은 경우에는 무쌍 오로치 시리즈에서 아빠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이제 노부나가입니다. 왠지는 무쌍 오로치 오리지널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무쌍 오로치 2편에서는 아예 대놓고 촉나라도 아니고 그 오다 노부나가랑 놀고 있어요. 호로관 전투. 그래도 여몽이 5편 복장을 입고 나오니 좀 뭔가 현자가처럼 보이는군요.
このざまじゃ信長公に話すら持っていけない。
나름대로 장류하고 모션이 거의 겹치는 게 좀 있다 보니
まずこの流れを止めてみますかね。
이러니 저러니 해도 나름 강력한 우리의 여몽님. 그래도 역시 뭔가 좀 5편 이후에 그 엄중한 모션에 비하면 좀 뭔가 좀 아닌 것 같긴 해요. 이때는 뭔가 좀 너무 방정 맞았던 것 같아. 그리고 이분은 네, 뭐 일본 역사상에 가장 이빨을 잘 털었다고 한다는 뭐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데, 여튼간에 일단 전국무쌍 2편부터 나왔던 사람입니다. 그냥 뭐 역사적 뭐 그런 건 때려치고 그냥 무쌍 캐릭터로만 이야기를 해보자면 뭔가 좌자를 닮았어요. 4차지만. 딱 봐도 레이저가 왠지 좌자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2렙에도 나름대로 평타가 괜찮아서 네, 전국무쌍 2편에서는 뭐 이런저런 특수기를 활용을 해서 마치 이제 진삼국무쌍 5편의 연무 시스템처럼 평타로만 그냥 미친듯이 밀어붙이는 것도 가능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만.
冴えているな。鮮やかなお手並み。
そう簡単には音を上げぬ。そうでなくてはな。一旦引いておけ。陣を立て直す。俺が行くぜ。これぞ好機ってね。さて、信長公説得に行きましょうか。
最高だぜ。最高だぜ。最高だぜ。最高だぜ。
しては止められぬ。
いよいよ、
冴えているな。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오른쪽 길을 뚫어야 하는데 그때 동안 저 북쪽은 우리의 존재감을 어떻게든 나타내고 싶어하는 관평이 알아서 막게 됩니다. 자, 그동안 저는 계속해서 오른쪽을 뚫어줘야 되죠. 자, 그리고 우리의 할배인지 청년인지 모르겠을 우리의 감녕님. 일단 뭐 삼국지 상에서는 사실을 알고 보면 손견하고 말을 놔도 될 정도의 그런 할배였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쨌거나 무쌍 시리즈에서는 네, 어쨌거나 그냥 뭐 평범한 청년입니다. 은근슬쩍 얘도 코에이한테 사랑 많이 받았어요. 모션도 은근슬쩍 많이 바뀌었고. 근데 죽을 것 같으니까 바꿔야겠군요. 참고로 우리 군사님의 네, 특수기는 뭔가 좀 신중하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인지 네, 360도를 다 가드해주는 방어기입니다. 이것으로 이제 차지 후딜레이를 캔슬을 하면 네, 차지 후딜레이 동안 들어오는 공격은 죄다 방어가 가능하죠. 그리고 다른 특수기는 역시나 오나라답게 네, 불놀이.
ここで倒れるわけにはいかない。
하여튼 감녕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원작에서는 무쌍나무가 참 즐거운 무장이었는데, 네, 역시 무쌍으로 채우면서 손해 많이 봤죠. 뭐 무쌍을 쓸 수가 있어야지. 안 차오르는데.
攻め立てよ。
我が雌雄をかけ、お大将をお守りする。
일단 근데 제가 별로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네, 일단 진상무쌍 얼리시드에서도 여몽이 그 혹한을 가지고 있거든요. 쉽게 말해 그냥 빙속성. 제가 그런 걸 전혀 신경 쓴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도 제가 여몽을 빙속성을 넣어놨네요. 왜 넣어놨지? 딱히 어울리는 게 없는데. 자, 감녕. 아유, 왜 이렇게 감녕 쓰면 자꾸 죽을 것 같냐? 사실 제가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얻어맞는 결과가 있다면 그 캐릭터 이제 기본 공격 범위 자체가 좀 불안불안하다는 소리가 되죠. 자, 간만에 무쌍오로치를 해서 까먹고 있었는데 감녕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렇게 투명화, 잠깐 동안 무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이런 식으로 투명화되는 기술들의 공통점이라면 이 다음에 사용하는 공격은 무조건 데미지가 2배라는 거죠. 근데 감녕은 워낙에 짧아서 좀 그걸 써먹기 힘들고, 결국 이제 특수기 1, 특수기 2를 같이 이렇게 써야지, 네, 쓸만해져요. 뭐 궁수잠대는 좋겠네요. 한방!
よっほー、任せとけ。ガツンと暴れてやるぜ。もう少しってところで、またあのおっさん使い。道を開けてもらいましょうか。出ずくでもね。
오씨, 뭐야, 관평 뚫렸네? 아, 이런 무능한 녀석. 아니, 예전에 그 액박판 할 때는 그렇게 쉽게 안 뚫렸었는데. 네, Z에 와서 적들이 너무 많아졌나요? 뚫려버렸네.
耐えているな。
あんたならそれくらい余裕でしょう。
間を置かず攻め立てよ。
清盛のおっさんすまねえ。やられちまった。
耐えているな。
그러니까 이 4차지가 원래 2편에서 감녕이 처음으로 이제 독자적인 모션을 받았을 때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감평은 1편, 2편, 3편이 다 4차지 모습이 다른 몇 안 되는 무장이죠. 심지어는 6차지 같은 경우에도 원래 2편에서는 장풍이었다가 3편에서는 바뀌었거든요.
やれやれ。
이런 식의 특혜를 받은 무장은 조운 정도밖에 없습니다.
信長公への童貞、険しか。結局全部お見通しってわけですかい、信長公。
見通すね。開けたはうぬぞ、左近。左近の熱愛し戦、興じようぞ。
恩に来ますよ。これで軍師の看板を下ろさずに済む。じゃあ、清盛さんを叩きに参りましょうか。
こしゃくな。清盛が恐ろしさを思い知らせてやる。仁義、術者を探し、潰す。
이젠 다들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당황하지도 않어. 일단 닥치고 요술사를 찾으래. 이쯤 되면 요술사를 사실 굉장히 좀 어디에 잡기 힘든 곳에 숨겨놔야지 정상 아닙니까? 엄청나게 많은 호의를 붙여둔다던가. 이 요술이 유지가 되면 확실하게 이게 좀 싸우기가 힘든데. 네. 하지만 역시 무쌍의 전략가들은 그런 것 따위는 신경을 안 쓰는 모양입니다. 아!
俺に任せろ。
생각해보니까 이놈들 또 얼음 쓰잖아.
その調子だ。
아, 빨리 처단을 해야겠군요. 아니면 내가 아니라 아군에게 잡게 만들던가. 아군이 저기서 저렇게 가주면 잡아줄 것 같기도 한데, 아, 지금 이쪽으로 지금 고개 돌렸죠? 고개 돌렸죠? 그럼 나 뭐 안 봐도 되겠지. 내 목숨은 소중하니까. 딴 애들은 뭐 어떤지 난 모르겠고.
자, 여튼간에 저는 이제 본진을 지키러 갑니다. 본진은 소중하니까요.
攻撃かわせるか。
お前の相手はこの俺だ。我が部資本がいい。これ以上勝手な真似はさせぬ。いざ尋常に勝負。
わしの恩賞がかかっておる。おとなしく切られよ。とことん学ばん男だ。
이렇게 적들이 좀 많이 쌓여있으면 좀 곤란하지. 오씨, 이거 적들이 너무 많은데? 진짜 너무 많아요. 이렇게 되면 믿을 게 이거밖에 없구만. 아닌 것 같아도 이거 무쌍오로치에서도 적장들이 쌓이면 뭔가 좀 위험하다니까.
撤退します。後を頼みました。敵将討ち取ったぜ。
冴えているな。
<laughs> 자, 이런 플레이라면 저는 뭐 안전하죠.
撤退します。
안전하죠?
よし、その調子だ。
안전하죠? 덤벼봐, 덤벼봐. 에베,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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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어? 어쩔 거야. 이렇게 하면 무적인데.
討ち取ったぜ。お見事でございます。
하여튼간에 짧고 길게 가고 싶은 사람에게는 최고의 특수기나 다름없습니다.
打ち取ったぜ。よし、その調子だ。
ここは引かねばなるまい。敵将討ち取ったぜ。
すげえな。次は負けない。
자, 그럼 이제 슬슬 올라가 볼까요?
冴えているな。
어쨌거나 얼리시드에서의 감녕은 버림받아 마땅한 뭐 그런 존재였지만 어쨌거나 뭐 여기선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죠. 근데 저기선 뭐 아직까지 지금 저 요술사를 못 잡았네. 하, 결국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내가 다 해야 하는 거야? 아, 얼음 쓰는 애들이랑 내가 붙기 싫은데. 어떤 게임이든 얼음 쓰는 녀석들은 다 제정신이 아니야. 왜 그렇지 않습니까? 뭐 오버워치의 뭐 메이코패스라던가, 사이퍼즈의 토마스라던가.
ほほ、やってくれますね。邪魔者も消えたところで仕上げに移るとしますか。
네, 여기 있는 애들은 뭐 까짓거 무시해도 되죠. 그냥 올라가면 되지. 어차피 길은 뚫려 있으니까요.
分に味わうがいい。
いでい、我が分身ども。
어우, 많은데?
この清盛が肉体、並の者には傷つけられんぞ。
こいつ、オロチと同じ匂いがする。
자, 적장들이 다 상대하기 까다로울 때는 역시 아주 얇고 길게 가봅시다. 어떻게 때릴 건데? 오! 근데 어차피 이 녀석들은 가짜 아니야. 진짜 잡아야지, 진짜를. 오씨, 이거 적들이 너무 많은데? 야, 이럴 때는 해결사 캐릭터가 하나 좀 있으면 딱 좋은데 말이죠. 하다못해 이제 파워형 타입의 캐릭터라던가. 속도형은 이런 게 문제지. 중간중간에 누가 끼어들면 공격 넣기 너무 힘들어. 자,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근처의 병사들을 어느 정도 다 해치운 다음에 그 다음에 적장이랑 싸워보는 수밖에 없겠군요. 적들이 지금 너무 많거든. 자, 그런 식의 명족 박치기는 원소님 빼고는 하면 안 되지. 아! 아, 이렇게 한 대 쳐맞기 시작하면 이게 위험한 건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 근처에 거점이 있나? 거점 있으면 거점부터 잡아야죠. 안 그러면 계속해서 병사들이 나오니까. 다행히 거점은 없는 것 같으니 하나하나 잡기 시작하면 어떻게든 되겠군요. 저것도 명족 박치기 하려고 오네. 아! 하나가 더 있었어! 이런 제기랄! 한 놈씩 덤벼 이 자식들아. 한 놈씩. 한 놈씩! 어차피 저것들은 파워 타입이기 때문에 저렇게 공격 들어가기 시작할 때는 제가 때려봤자 공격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말이죠. 굉장히 위험해요.
あんたならそれくらい余裕でしょ。
間を置かず攻め立てよ。
討ち取ったり。
冴えているな。
대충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뒤에 남아있는 저거는 저거 분명히 진짜거든요, 저게.
次の暴挙を許してはならん。
어이, 뭐야, 아직 적장 하나 더 있었네?
俺が行くぜ。
어우씨, 이러면 좀 곤란한데.
敵将討ち取ったぜ。よし、その調子だ。俺が行くぜ。
に任せろ。
敵将討ち取ったり。
冴えているな。
이제 다 잡았어, 이제 다 잡았어. 아, 이놈만 조지면 되는데. 솔직히 진짜 이게 힘 타입이 보스면 정말 이게 참 상당히 난감해. 어이씨, 이러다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俺が行くぜ。
아, 이제 보니까 여기 뒤에도 이게 적들이 알아서 계속 리스폰이 되는 거였군요. 잡아봤자 의미가 없었네. 아, 좀 늦긴 늦었나봐. 오죽하면 저 뒤에 있던 아군들이 어느새 지금 뒤에 있던 적들을 다 잡고 지금 나타났어요. 대체 여기서 내가 얼마나 시간을 보낸 건가? 뭔가 이제 내가 때리기만 시작을 하면 댐디를 낼 수가 있는데, 아, 정말 때릴 기회가 너무 없었죠?
オロチ様の妖術が鍛え上げた豪華な
이제 좀 가자 이 자식아. 더럽게 빡세네.
やりおる。かくなる上は無理を押してもことを急がねばならんか。
織田の皆様方、オロチ復活阻止のため、これからもよろしく頼みますよ。
左近の尽力、わしらの耳にも届いとった。何でも協力したるで。
では、信長公謙信公と共に白帝城にいる清盛を倒してきていただけますかね。
早速かい。人使いが荒いのう。